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오늘 영상은 반응에 따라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영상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정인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기 때문에 올렸을 때 여러분이 좀 이해하시기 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여러분 아마 오해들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오해를 하겠죠. 유튜브니까. 제가 의도가 뭐냐면은 제가 살아오면서 알고 있는 상식을 표현하기에 지금이 좀 이해가 될 수 있는 시점이에요. 참 이게 일단 올려보고 여러분 반응에 따라서 조율을 할게요. 일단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던 영화에 조연으로 나왔던 배우분께서 오늘 극단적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음주운전 혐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고인의 명복을 빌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너 음주운전 싫어한다며? 좋아하진 않지만 지금 그게 전혀 포인트가 아닙니다. 지금 몇 명째인지 모르겠는데 누구 때문이다, 왜 그랬냐 이런 게 내용이 아니고 제가 살아오면서 알고 있는 내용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기 위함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 누군가의 이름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절대 제 이름 세 글자 걸고 누군가 또는 고인의 이름을 모욕시키거나 단순히 뭐 이번 영상으로 뭘 내가 얻고자 이런 게 아니고 제가 평소에 이 얘기를 하기가 참 어려운데 저도 오늘 다시 한번 온몸이 떨릴 정도로 느끼는 부분이라서 오늘 표현을 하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 이 음주운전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이제 사회생활하고 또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뭔가 불법이나 위법, 그러니까 그랬다는 게 아니에요. 혐의예요. 혐의지. 제가 뭐 다 뭐가 나왔다는 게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배우분도 그랬고 지금 최근에 몇 년 사이에 정말 여러분께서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됐는데 제가 그때마다 말을 아꼈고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포인트가 뭐냐면은요. 인간이 여러분 뭔가 자기가 사회적으로 추궁을 당한 일을 한 다음에 조사를 받거나 아니면 처벌이 내려지거나 사람들의 시선에 노출되거나 수치심을 느끼거나 리스크를 느끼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피해를 주고 있다는 어떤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면요. 엄청 괴롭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어떤 선택을 했다는 게 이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오늘이면은 여러분께 전달이 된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일 뿐이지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에게 되게 불편한 영상일 수도 있고 죄스럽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볼 때 있어서 이런 양심의 가책, 정상적인 사고 범주 이런 거를 가진지 안 가진지를 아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럼 약간 느낌이 오시죠? 지금 정권 이상하죠? 여러분, 이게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물론 뭐 팩트나 리스트나 다 드러나 있는 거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이번 정권이 왜 이상하냐면은 이렇게 사람을 괴롭게 만들고 압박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사건들을 여러 개를 겪고 살아온 사람들이 지금 고위직을 맡고 있습니다. 어떨까요? 정상적일까요? 정상적이지 않아요. 아니, 정상적인 걸 넘어서 일반적일까요? 여러분들과 기준이 같을까요? 기준이 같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우리가 예상하는 범위 바뀔 수도 있고 생각보다 무서울 수도 있고 그리고 그 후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결과가 너무 안 좋다 할지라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연예인이 아니라 정치인한테 훨씬 더 높은 가치관을 두고 나서 잣대를 들이밀어야 되는데 한국 사회는 이상하게 연예인들은 망신주기, 도덕적 잣대를 엄격하게 들이밀면서 정치인들은 내가 싫어한다는 이유로 또는 좋아한다는 이유로 모든 거를 오케이 또는 no라고 판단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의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다시 한번 고인에 대해서 저는 정말 작품을 통해서 저한테 즐거움을 주셨고 좋은 영향을 주셨고 저는 정말 명복을 빌고 다른 뜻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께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우리들은 정상이다. 일반인이다. 일반인들은 그렇게 반응을 하게 돼 있다. 선택은 다를지언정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게 돼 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을 지휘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양심이나 일반인의 센스가 없다는 겁니다. 이거를 모르고 나서 지금 계속 어떤 정치적인 선택들이 나올 때마다 분석을 하려고 들면은 여러분들은 막히게 될 거예요. 단편적으로 이런 거예요. 제가 저희 멤버십에 좋아하는 분이 이런 댓글을 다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노란봉투법 이런 거 왜 통과시키는 겁니까? 왜냐? 왜냐? 그분도 저도 마찬가지. 제가 임대차 3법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일단 그 사람들은 멍청하지 않아요. 다 알아요. 다 알 가능성이 훨씬 높죠. 아니, 알아야만 합니다. 상식적으로. 알아야만 하면은 일부러 한다는 뜻이죠. 근데 왜 일부러 할까? 이게 일반인의 시선에서는 이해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전혀 양심이 없고 생각이 굉장히 간사하고 이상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 제가 영상을 준비할 건데 이거는 자, 한국이 기업이 잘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다른 나라에 한국을 팔아 넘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 댓글 보니까 뇌피셜이다. 그게 말이 되냐? 한국을 어떻게 중국에 넘기냐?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여러분, 제가 공부를 안 하고 말씀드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해외에는 중국의 국가가 반 이상 넘어간 국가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남의 나라를 어떻게 먹는지 보면 되잖아요. 뭐예요? 사채업입니다.
어떤 국가가 무너지어서 외화가 부족해서 수출 수입에 문제가 생겨서 누군가한테 돈을 꿨는데 그 돈을 못 갚으면은 일부를 내줘야 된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신 거지만 한국이 예를 들어서 이거 아직 안 일어났어요. 근데 일어날 수도 있죠. 한국에 달러가 없어요. 그럼 달러를 빌려야 되는데 정부가 갑자기 중국한테 빌리겠대요. 근데 못 갚았어요. 대신에 뭐 인천공항을 내달래요. 이거 가능합니다. 아니면 뭐 항만, 부두시설, 국가의 주요 시설, 뭐 공항 이런 걸 내달래요. 그걸 담보로 잡거든요. 그러니까 중국한테 달러를 빌려오면서 한국의 주요 시설을 담보로 잡고 못 갚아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중국에 넘어가죠. 주요 시설이 넘어가면 항공 같은 데가 넘어가면은요, 공항이나 그러면 다 들어와요. 이 한국을 이용할 수 있게 된다고요. 연결 통로, 중국은 그것만 노립니다. 가능하다니까요. 그런데 한국 경제가 튼튼하고 건전하고 미국과의 관계가 좋으면 간첩법이 개정이 되고 간첩을 잡아내면 중국을 멀리하면 미국이랑 점점 더 가까워지면 중국 입장에선 이럴 기회가 없죠. 간단한 거예요. 그럼 우리 상식적으로 노란봉투법 통과시키면 기업들이 망하고 한국 사람들이 고통을 받을 텐데 왜 하지? 라는 일반적인 이런 시선으로 접근하면 안 되는 게 제가 오늘 말씀드리잖아요. 다르다니까요. 그들은 우리와 달라요. 누군가한테는 정말 삶 자체에 대한 이 삶의 존재 자체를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여러 차례 겪으면서 눈살 한번 찌푸리지 않고 웃으면서 지나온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지금 한국을 장악했어요. 이 사람들은 여러분 기준에 그 양심이 없어요. 없다고 제가 이게 증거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자기들 살기 싫었겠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기준에서 아, 저러진 않겠지? 나라를 팔아넘기진 않겠지? 그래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겠지? 이런 선만큼은 지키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시면 제가 봤을 때 답이 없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정치 발언을 한 이후로 그거를 계속 말씀드릴 기회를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걸 잘못 얘기하면은 정치인 누구누구는 괴물이다, 누구누구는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떻게 들리냐면은 난 그냥 누가 싫어요. 난 얘를 혐오해요. 이렇게밖에 안 들리는데 이렇게 좀 상황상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요? 아, 맞아. 오늘 일어난 이 사건에 이 사람이 어떤 혐의를 받았었는데 이 혐의는 누구누구 누구 되게 많아요. 누구누구도 다 겪었던 건데 이 사람들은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활동을 한다. 아무렇지도 않게 고위직에 앉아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양심의 가책을 안 느꼈거나 다른 형태로 느낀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한국에 일어날 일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기준에 맞춰서 생각을 하면 안 맞는다는 겁니다.
명확하죠? 한국을 망쳐야 중국에 넘길 수가 있습니다. 미국과 멀어져야 중국에 넘길 수가 있습니다. 한국의 기업 나갈 건 다 내보낸 다음에 나머지를 뺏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이제 노조가 회사를 장악합니다. 경영에 간섭할 수가 있고요. 하청업체까지 잘 설득하면은 파업으로 1년 동안 공장을 멈춰 세워도 소송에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노란 봉투법입니다. 엄청난 법이에요. 기업의 주인이 바뀝니다. 그럼 노조가 노리죠? 또 누가 노려요? 국민연금. 나라 돈이 노립니다. 그리고 상속세가 노립니다. 결론은 뭐냐면 앞으로 한국에서 50년 이상 소유권을 지킬 수 있는 이 기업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50년에서 한 100년? 50년만 잡아도 돼요, 벌써. 이대로 가면. 지금 이 정권 속도대로 가면 50년 후면요, 주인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탈출하는 거거든요. 해외로 기업 옮기는 거 어렵잖아요, 사실. 누가 하고 싶겠어요. 그리고 한국에 대한 고마움을 아시는 분들인데 왜 나가겠어요? 뺏길 순 없잖아요. 그럼 남아있는 기업들은 뺏길 겁니다. 그게 상식적이지가 않죠. 아무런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전혀 일반적이지 않아요. 죄책감이라는 게 없는 겁니다. 저도 이런 상황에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게 죄스럽지만 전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저라도 엄청 고통스럽고 아무 활동도 못했을 것 같아요. 전 이미 그런 경험을 두 번이나 했던 사람이거든요. 제 책에도 적혀 있죠. 전 두 번 그렇게 했었어요. 두 번. 잘못된 생각을 두 번 했었어요. 이제 하지 말아야죠, 이제는. 근데 그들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괴물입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내용 자체가, 영상 자체가 어쩌면 죄송합니다.